갓페르노. 네게브네. 아, shotgun. 오, 네게브 뭐야, 미친. 아니 잠깐만, 네게브에 게임이 터진다고? One banana? Two banana? 이게 게임이냐? 이게 게임이야? 이게 게임이야! 게임 아닌 게 더 게임이 아니게 돼버렸어. 씨. 아! <laughs> 우리 카스 망했어요. 씨발. 밸브도 모르는 밸브의 운영 방식. 죽여, nice. 좋아요. <laughs> 누가 지나가봐. 아, 총알 끝날 때까지 기다려. 지나가. <laughs> 아! 아, 개까비. 오늘 우리는 떠올랐다. 그 네게브의 공포를. 잊고 있었던 그 공포를. 하하, 저 샹. 좋아. 아! 아! 아, 나 안 할래 게임. <laughs> 나 너무 치욕스러워. 아씨. Can you go B? 핫 jumping. <laughs> 댐 네게브. 아, 이 새끼 진짜. <laughs> 아, 욕해서 죄송합니다. 아니 근데 이건 어이가 없다 진짜. 아니 뭐 네게브를 저렇게 잘 쏴. Nice. 제발 이겨줘. 아, nice nice nice. 아!
네개보다. <laughs> 아, 이번에 또 시작. 뭐야? 조졌다. 대개부 젠장. 난 또 숭배해야 돼. 아니, 쟤 네개부로 몇 kill을 한 거야 쟤는. 아, 또 개부. <laughs> 아니, 네개부의 shotgun에 아주 그냥 대환장이네. 씨. 네개부 나와. 너 나와. 뭐 있어? 아, 잡았다 이 자식. 아, <laughs> 네개부 극복했다. 아니, 이게 게임이 맞냐고. 아니, 네개부에 shotgun 들면 발로란트 아니야 그냥? 맞불 작전으로 가야지. 안돼, A 뚫린다. <laughs> 개웃기네. 아! 뭐 어떻게 함? 핵인 듯. 오, <laughs> 깜짝아.
Surprise.
럭키비키 맞아요 이거? <laughs> 너무 무지성 럭키비키잖아. 오, 그템 승지용 똥. 예? 아, 이러면 폭 가져가거든. 아, C4 여기 있다. <laughs> Nice. 아니, C4가 발밑에 떨어져서 다행이네. 아! <laughs> Nice. 일단 잡았다. 이거 뒤 잘 잡았는데? <laughs> 뗐잖아. <laughs> 뒤 잘 잡으면 뭐해. <laughs> 오, nice peeking.
야, 나 어디까지 떨어지냐? <laughs> 이거 맞아?